안녕하세요. 최근 소액결제 미납으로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오늘은 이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이나 앱 결제가 계속 쌓여서 부담스러워졌거나 통신사에서 독촉 연락이 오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소액결제 미납 상황에서 해답은 바로 선불유심인데요. 선불유심으로 전환하면 소액결제 이력과 무관하게 개통할 수 있고 앞으로는 소액결제 자체가 차단되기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미납, 연체, 정지 단말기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존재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단계별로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편의점에서 호환 유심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케이티 호환 유심은 케이티 바로유심으로 지에스이십오 CU, 이마트이십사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민트색 패키지에 고양이 그림이 있는 제품이고 가격은 팔천팔백 원입니다. 유심 구매 전 단말기 호환성 확인을 꼭 해주셔야 하는데요. 현재 사용 중인 단말기가 케이티의 미납 연체가 있다면 반드시 LG 유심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LG 호환 유심은 모두의 유심 원칩으로 이마트이십사나 스토리웨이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검정색 패키지 제품이고 동일하게 팔천팔백 원입니다. 개통 과정을 단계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개통 사이트 접속. 케어통신 개통 사이트에 접속해서 개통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링크는 설명란과 댓글에 첨부해드리겠습니다. 이 단계 통신망 선택. 구매하신 유심에 맞게 케이티망 또는 엘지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케이티 바로 유심이면 케이티망을, 모두의 유심 원칩이면 엘지망을 선택하세요. 삼 단계 본인 인증. 토스, 패스, 카카오, 삼성패스 등의 간편 인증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소액결제 미납이 있어도 기존 인증서로 인증이 가능하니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본인 인증이 어려우신 경우 케어통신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주시면 가까운 매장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사 단계 가입 유형 선택. 신규 가입으로 선택하시고 고객 유형은 내국인, 사용 방식은 선불로 설정해주세요. 소액결제 미납 상태에서는 번호 이동이 제한되므로 신규 번호로 개통하셔야 합니다. 오 단계 유심 정보 입력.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유심 정보를 정확히 입력해야 개통이 성공합니다. 케이티 바로 유심의 경우 유심 뒷면에 팔십구로 시작하는 열아홉 자리 숫자를 입력하시고 마지막 알파벳은 제외하고 숫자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LG 모두의 유심은 알파벳 한 자리와 숫자 네 자리로 구성된 모델명과 일련번호 여덟 자리를 각각 정확히 입력해주세요. 육 단계 요금제 선택. 다양한 요금제들이 존재하는데요. 가성비 요금제를 찾고 계신다면 엘티이 삼구육 십 점 삼 기가 요금제를 추천합니다. 월 삼만 구천육백 원으로 통화, 문자 무제한의 데이터 십 점 삼 기가가 제공되고 십 점 삼 기가 소진 후에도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계속 이용 가능합니다. 칠 단계 개인정보 입력. 신청자 성함, 생년월일, 성별 등 기본 개인정보를 입력해주세요. 팔 단계 희망번호 선택. 원하시는 번호 뒷 네 자리를 입력하면 사용 가능한 번호들이 표시됩니다. 그 중에서 기억하기 쉬운 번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구 단계 청구 정보 입력. 주소지 등 청구 정보를 간단히 작성하시면 됩니다. 선불폰은 별도 고지서가 발송되지 않으니 부담 없이 입력해주세요. 십 단계 개통 신청. 지금까지 입력한 모든 정보를 최종 확인하시고 특히 유심번호가 정확한지 꼭 체크해주세요. 가상계좌 발급을 선택한 후 개통 신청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승인까지는 보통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소요됩니다.
개통이 완료되면 단말기에서 유심을 교체해주세요. 단말기 전원을 끈 상태에서 유심 트레이를 분리하고 기존 유심을 제거한 후 새 유심을 삽입합니다. 전원을 켜시고 비행기 모드를 몇 차례 끄고 켜기를 반복하시면 네트워크 연결이 완료됩니다. 이후 요금 충전을 진행하셔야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신데요. 충전은 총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엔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앱을 설치하셔서 직접 충전하는 방법입니다. 카카오페이, 가상계좌 발급, 카드 등록, 자동이체 신청 등 다양한 방법을 이용해 충전할 수 있으며 자동 충전 기능을 설정할 수 있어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는 케어통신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충전 요청하는 방법입니다. 카카오톡 검색창에 케어통신을 입력했을 때 나오는 카톡 채널로 이름과 함께 충전 요청을 남기면 계좌 이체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소액결제 미납 문제를 선불유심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미납 이력과 무관하게 개통이 가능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무제한 통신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어 경제적 부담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소액결제가 원천 차단되어 같은 문제가 재발할 가능성이 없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개통 과정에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케어통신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